이거 리무진 아니야?
아니, 채가, 채가 어떻게, 돼? 감독, 채를 어떻게 해야 되노?
이거 맞아?
이거 타세요?
이거 일 인용 차 아니야?
채를, 채를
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?
아니, 채를 안고 타야 될 것 같은데, 여기는?
드라이브하고 그것만, 우드만 빼고, 그러면 뒤에 들어갈 것 같은데. 아. 그리고 드라이브 우드만 안고 자, 어, 안고 이렇게 타면은.
근데 예, 와.
저기 채 뺀다, 채 빼.
예.
야, 하여튼 다음에 꼭 이기자. 진짜, 씨. 또 봐라. 그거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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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예, 됐습니다. 예, 다 뺐습니다.
어?
와!
되지?
됐지요? 완벽하죠, 선배.
와, 똑똑해.
와!
야, 센스.
완벽하네.
하여튼 누리는 거, 누리는 거는 여기까지야.
아, 그래요?
어.